와, 심해. 현장에 있는 거 알고 그냥 뛰어내리는 타이밍 맞춰 뜯고 그냥 쏘네. 뛰어내리는 거 보고. 아,
니 뒤로 온다.
일담배 쪽에서 올 거야.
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.
장액이라니까 씨발 방금 Gwaky 뒤지는 것도 씨발.
봐봐. 이미 저기 있는 거 알잖아. 이제 정확해.
야, 저기 존용 있다.
아,
아,
아, 씨발 새끼. 어떻게 이렇게 만나냐?
아, 개봐요.
실화야? 아, 못 나갔어.
뭐 하는데?
아,
뭐 하는데?
핵쟁이야, 이 새끼.
아,
병원실에 존용이? 내가 그럼 핑 찍어서 아,
아, 씨발년, 진짜. 봤어, 이거.
그냥 나갈까? 서렌 할래?
Hostage located.
대놓고 써. 노줌이야, 이 새끼. 장난아니야? 자, 써면 어떡해, 이 새끼!
사무실이고.
아, 뭐야, 씨발.
몇 개 대기야? 몇 개 대기야?
우와,
맞네. 맞아, 맞아.
7개 대기야?
나가자. 나.
몇 개 대기지?
이제 혼자 안 쓰네. 못 이기니까.
뭐야?
서렌 치자.
봐봐, 저기 튀어나오는 거 봐. 야, 니 뒤로 온다. 봐봐, 씨발, 말도 안 되잖아, 미친년.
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.
무한신문이야, 씨발. 카메라 존나 많아, 새끼.
이지 씨.
아니, 야, 줌 키고 오는 거 봐, 미친 새끼.
와, <laughs>
이지 지랄.
어떻게 이거?
서렌 쳐.
병신 같은 새끼, 씨발, 이지래.
자살해, 자살. 자살해.
자살하고 해제, 자살하고 서렌 쳐.
알았어, 이거 자살하자, 빨리.
내가 주사 한 대씩 놔줄게.
아, 아, 전용이 보고 이거 나갔어야 되는데 존나 방심했어, 씨.
자살.
크레딧 왜 지금 주냐, 개씨. 빡치네. 진작에 줬으면 이거 방심 안 했.
쟤 좀 짱깨 새끼들 아니야?
나 충수.
한국 새끼들이야?
몰라.
개족같네. 몰라. 근데 씨, 영어 쓰는 거 보니까 짧게 아는 것 같은데.
한국
Fortify the room. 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. Mission failed.
서렌 띄울 수 있지.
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.
내가 그만할까?
아, 족같네, 진짜.
개저래.
해절하고.
아니, 진짜.
아, 나 랭 돌리는 줄도 몰랐어, 나는.
나도야. 나 이거 패치 첫판이야 이거.
미안합니다.
<laughs> 나 이거 패치 첫판인데.